<clears throat> 제게 전화로 문의를 해오신 분이 숫돌이 킹 1000번, 4000번, 6000번 이렇게 있는데 목선인 호닝 가이드에 물려가지고 연마를 하고 계시답니다. 그런데 1000번에서 4000번으로 넘어갈 때 4000번에서 한참을 연마를 해야 된다는 거죠. 4000번에서 연마하는 시간이 너무 길다. 그래서 1000번하고 4000번 사이에 뭘 쓰면 좋겠냐고 질문을 하시길래 1000번, 4000번 사이에 지금 4000번 <clears throat> 그 사이에 어떤 숫돌을 추천을 드려야 되고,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게 연마가 빨리 되는 거를 고민하고 계시니까 흑막 2000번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흑막 2000번은 고가라 좀 부담이 된다. 그 방법이 없겠느냐. 그래서 날끝을 이중각 연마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엄격히 따지면 이중각 연마라기보다는 마이크로 베벨 연마를 하는 거예요. 마이크로 베벨. 그게 무슨 말인고 하니, 지금 이거는 철마 무장 대패입니다. 무장 65mm인데 대패를 보시면은 날끝이 미세하게 깨져 있어요. 깨져 있고 한참 썼던 대패다 보니까 날끝 쪽이 <clears throat> 잘 못 잡나요? 좀 깨졌어요, 날이. 이런 경우에 <clears throat> 1000번, 4000번, 6000번이 있는데 숫돌을 추가하지 않고 연마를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거는 마이크로 베벨을 만드는 거예요. 마이크로 베벨 날끝에. 그거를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지금 사용한 대패 날이어 가지고 날끝이 좀 깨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날끝이 깨졌기 때문에, 아이고, 잘 안되네요. 예. 이렇게 안 깎여요. 그 날끝이 깨졌기 때문에 이거는 전체를 다 연마해서 날 깨진 부분을 없애주는 줄 수밖에 없어요.
일본대 펜날은 제가 지그가 따로 없어 가지고 할 수 없이 각도를 맞춰야 됩니다. 연마할 때마다 이렇게 놓고 봐서 각도가 지금은 약간 저각이었나? 저각. 조금 당겨서 지금도 저각. 좀 더 당겨서 좀 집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숫돌에 돼가지고 햇빛에 보면은 날 끝이 뜨는지 뒤가 뜨는지 보면 알아요. 오케이. 지금은 딱 기존의 이 연마가 이 각도에 맞았거든요. 그러면 세게 조이고 1000번, 4000번, 6000번만 대패가 있다, 아니 숫돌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1000, 4000, 6000. 1000번에 날이 깨졌기 때문에 <clears throat> 1000번의 기본각을 연마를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각도 맞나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여기만 갈리죠. 여기만 약간 저각이에요. 저각, 저각, 저각. 그러면 이걸 빼가지고 벤치 좀 가져올게요. 벤치. 이 일본대 펜날은 그 직사각형이 아니라 세게 조여줘야 됩니다. 자, 다시 갈아보면 어디가 갈리냐. 아이고, 이거는 숫돌 평도 안 맞은 것 같아요. 여기만 갈리잖아요. 여기. 숫돌 평부터 잡아줘야 되겠네요. 숫돌 평 먼저 잡고. 있다. 맞아요. 확실하게 지금 여기만 갈리잖아요. <clears throat> 가운데는 안 갈리고. 네, 가운데가 배고프게 그렇게 돼 있었어요.
자, 갈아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갈리죠. 전체적으로 갈리지만 여전히 세팅이 저각으로 돼 있다는 이야기네요. 그러니까 더 잡아 넣어서 고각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집어넣고 다시 어디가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일본 대패는 지그가 없으니까 이렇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이게 그 각도를 잡으려면, 아이고, 날끝만 걸리네. 날끝만. 너무 앞으로 뺐습니다. 일본 대패도 자기 대패에 맞는 이런 지그 만들어 놓으면 편해요. 아이고. 지금은 이 부분이 걸리잖아요. 앞부분, 이 부분, 이 부분. 그러면 조금만 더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보다 조금만 더 집어넣어요. 아, 이 각도 맞추기 어렵네. 빼고 지금도 이 부분이 안 갈리잖아요. 이 가운데 부분이 다.
오케이. 이제 맞았어요. 지금 보면 날 전체가 뿌옇게 되잖아요. 예. 이렇게 <clears throat> 해놓고 이 지그를 만드는 게 좋아요. 이런 합판 같은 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큼이요. 이만큼 해서 여기에 스토퍼를 하나 고정하게끔 해서 이거 하나 만들어 두면 다음부터는 방금처럼 이렇게 막 세팅하느라고 시간 보낼 일이 없잖아요. 이 연마를 빠르게 하려면 여기 숫돌즙을 없애주는 게 빨리 되거든요. 그럴 때는 물을 이렇게 틀어놓고 하면 숫돌즙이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약하게 틀어놓으면 이 숫돌즙을 그때그때 씻어내 버리잖아요. 그러면 연마 시간이 확 단축이 됩니다. 지금도 <clears throat> 약간 저각이네요. 저각. 아이, 지그가 없어가지고 지그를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렇게.
금방 갈려버립니다. 또 지금은 날끝만 또 갈리고 있어요. 날끝만. 환장하겠네. 그 목선인 혼인 가이드로 그 일본대패 세팅하시는 분들 이거 꼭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이 지그가 있어야지 쉬워요. 안 그러면 지금처럼 막 연마해보고 엄청 각도 맞추기 짜증나요. 지그 없으면. 오케이. 지금은 앞부분만 좀 갈리죠. 그러니까 여전히 고각이란 이야기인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앞에 날도 깨졌겠다. 그냥 빨리 갈아버리죠. 이렇게 물 틀어놓고 하면 연마가 훨 빠릅니다. 그러나 거칠어요. 처음에 막 갈아낼 때는 이렇게 물을 흘려놓고 갈고, 다 갈렸다 싶으면 곱게 갈 때는 물을 잠그고 숫돌 즙을 이용해서 갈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날이 녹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오케이, 여기까지가 1000번에 간 거예요. 1000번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날 끝에 날름이가 생길 때까지 이렇게 갈아줬거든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기존의 이 연마 각도에서 약간만 한 1mm 정도만 날을 안쪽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고각이 되겠잖아요. 연마 각도가. 연마 각도가 기존보다는 고각이 돼요. 그래서 이게 4000번입니다. 4000번. 보냈는데 깨져가지고 반품 와가지고 내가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1000번에서 연마할 때보다는 1mm 정도 날을 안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1000번에서 연마한 것보다는 고각이 되죠. 고각이니까 날끝만 갈리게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정도만 연마를 해요. 그러면 이거 카메라가 이것까지는 잡지를 못할 건데, 날끝만 지금 4000번에서 연마를 하는 거예요. 이 전체 면을 연마를 하는 게 아니고 날끝만 4000번이 연마를 합니다. 날끝만, 날끝 아주 끝에만. 그러니까 지금 한 10번? 10번 했나요? 20번인가 했죠. 그 절반만 지금 여기가 깨져가지고 절반만 냈었어. 그 다음에 6000번입니다. 6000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날로 모은 거 없애주고, 그 다음에 날로 모은 거로 없어지다 보니까 앞으로도 또 다시 날이 약간 넘어갔어요. 가볍게 몇 번. 됐습니다. 연마 끝. <clears throat> 그러니까 봐봐요. 이런 지그만 있었다면 처음에 딱 물려가지고 바로 물려서 1000번에서 확 연마한 다음에 4000번, 6000번에서는 1mm만큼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날끝만 연마되게끔 한단 말이에요.
연마가 딥다 빠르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런데 이렇게 연마한 게 과연 잘 깎느냐. 지금 카메라 안 끄고 내 갈게요. 카메라 또 중단시키면 편집한 거 아니냐 할 수가 있어서 카메라 안 끄고 그대로 가서 지금 2대 날입니다. <clears throat> 어우, 물 수건. 자, 대패날에 물기 닦아내고, 여기서는 좀 보이네요. 지금 보면 날 끝에 각이 하나 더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자, 여기 보면요, 이게 연철 부분이고 여기가 강철 부분이에요. 강철인데 이 뿌연 강철 부분, 이렇게 보면 여기서부터가 강철 부분인데 강철이어도 여기는 뿌옇잖아요. 그 다음에 날끝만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러니까 강철 부분의 절반 정도는 이쪽은 뿌옇고 이쪽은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여기가 4000번하고 6000번에 연마가 된 겁니다. 나머지는 1000번에 연마가 된 거고. 그래서 날 끼우고 그 황동망치가 이거 대패질한 지 오래돼가지고 사용한 지 오래돼서 바닥이 어쩔지 모르겠는데요. 대패질 바닥이 요거 한번 깎아볼게요. 바닥이 평이 잘 맞을지 모르겠는데 칼선이 있어요. 금극기 칼로 그어놔가지고 어휴, 잘 깎아요. 이렇게 지금 금극기 칼로 여기를 그어놔가지고 대패밥이 끊어지는데 없애버릴게요. 그러니까 아까 동영상 보시면은 1000번에서 그 각도 잡느라 시간을 좀 지체하긴 했는데 그 각도 세팅해주는 지그만 있다면 1000번에서 전체면을 연마를 하고 4000번으로 넘어갈 때는 1mm 정도 날을 뒤로 후퇴시켜서 4000번에서 날끝만 스트로크를 불과 10번, 20번 이 정도밖에 안 했잖아요. 그러고서 대패질에도 아까 처음에 날 깨지고 야단, 날 깨지고 날도 미세하게 깨져가지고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도 금방 이렇게 날끝만 연마를 해버리니까 연마를 해도 대패질이 잘 된다는 겁니다.